반갑습니다. 한 주간 또 평안하셨죠? 네. <laughs> 오늘은 성령 강림주일입니다. 이스라엘의 절기의 오순절과 우리 성령 강림주일이 이 태양절과 이스라엘의 주기가 달력이 일치한 그러한 날입니다. 더 의미가 있죠. 이 성령 강림절을 통하여서 성령 강림의 의미를 우리가 깨닫고 그 성령 강림한 이 주일을 맞이하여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떠한 신앙의 모습을 가지고 나아갈 것인가에 대한 말씀의 의미를 잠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잘 들으시길 바라겠어요. 오래전에 미국의 한 젊은이가 프랑스 수도 파리에 관광을 갔습니다. 이것저것을 관광을 하다가 어느 골동품 가게에 들렸어요. 그 사람은 그 골동품 가게에서 아주 오래된 진주 목걸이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이미 색깔은 다 바래였어요. 근데 진주 목걸이에 장식되어 있는 장식품이 그의 마음을 끌었습니다. 그래서 얼마냐고 물어보았더니 $500만 내라고 해서 좀 비싼 듯 했지만 그것을 사가지고 미국으로 돌아왔어요. 그리고는 한동안 자기의 보석상자에 넣고 그대로 방치해 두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그 진주 목걸이가 생각이 나서 오래된 것이니까 과연 얼마나 값을 지니고 있을까라고 해서 궁금해서 보석상에 가서 감정을 의뢰했어요. 그 보석상 주인은 그 진주 목걸이를 손 위에 올려놓고 이 두꺼운 돋보기를 가지고 한참 동안 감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상기된 표정으로 뜻밖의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제가 2만 달러를 주겠습니다. 제게 파십시오. 이 청년은 깜짝 놀랐죠. $500를 주고 샀는데 2만 달러를 주겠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정신을 좀 가다듬고 일단 그것을 가지고 그것을 판 것이 아니라 집으로 돌아왔어요. 그 다음날 이 청년은 이것을 가지고 꽤 알려진 골동품 가게를 찾아갔어요. 이 골동품 가게의 주인도 이 진주를 보는 순간에 두꺼운 돋보기로 한참 동안 감정을 하기 시작했어요. 손에서 놓지를 않았습니다. 자기들끼리 모여 수근수근 거리더니 더 깜짝 놀랄 말을 했어요. 무슨 말을 했을까요?
5만 달러를 제가 주겠습니다. 그러니 이 진주 목걸이를 제게 파십시오. 깜짝 놀란 그 청년은 솔직하게 골동품 가게의 주인에게 물었습니다. 아니, 색깔도 바랬어요. 색깔도 오래된 다 바랜 진주 목걸이인데 왜 그렇게 값이 많이 나갑니까? 그러자 골동품 가게 주인은 의외라는 듯이 이렇게 말을 했어요. 아니, 당신은 아직도 모르고 계십니까? 그러면서 자기가 가지고 있던 돋보기를 통해 진주 목걸이를 들이대면서 자세히 보라고 외쳤어요. 그랬더니 거기에 깨알같이 작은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조세핀에게 황제 나폴레옹으로부터. 그러면서 가게 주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진주 목걸이의 자체만으로는 불과 몇십 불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적힌 글씨와 친필 사인 때문에 그렇게 값이 많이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보석값보다 거기에 적힌 황제 나폴레옹의 사인 때문에 그 값이 훨씬 더 비싸게 나갔던 것이죠. 여러분, 이 예화를 통해 비교를 해볼까요? 여러분, 우리가 누구입니까? 바울은 우리를 가리켜 성령의 인치심을 받은 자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성령의 인치심, 하나님의 사인이 우리에게 박혀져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자체만으로는 어떻게 보면 빛바랜 진주와 같은 정말 가치가 없는 존재이지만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의 심령 속에, 우리 중심 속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인치심의 십자가의 은혜가, 십자가의 흔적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기에 우리는 귀한 존재, 그러기에 우리는 구별된 하나님의 사람임을 되새기며 회상하며 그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며 나에 대한 신앙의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될 것인가에 대한 부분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것이 성령 강림주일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값으로 환산할 수 없을 만큼 엄청나게 소중한 존재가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그래서 한 사람의 성도가, 그래서 한 사람의 그리스도인이 귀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귀한 것입니다. 여기에 100명이 모였든 몇천 명이 모였든 한 명이 모였든 10명이 모였든 성령에 인침받은 저와 여러분 한 사람이 있다면 그것이 귀한 것이요, 그것이 은혜가 넘치는 귀한 장소임을 기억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이렇게 성령의 인치심을 받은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은 마땅히 있어야 할 자리에 있어야 합니다. 또한 마땅히 행할 신앙의 모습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마땅히 보여야 될 신앙의 열매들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고린도 3장 16절 보십시오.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기에 너희가 행할 일과 나타낼 일과 보여줘야 될 신앙의 열매가 무엇인지 모르느냐 라고 우리들에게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 강림절은 성경에 예언된 말씀대로 이 땅에 강림하신, 성령이 강림하신 날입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예수께서 감람산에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마지막 유언을 하셨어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라고 유언을 남기셨습니다. 또한 이러한 유언의 말씀을 지킨 예수님의 제자들인 12, 120 성도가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할 때 마침 오순절날 성령의 역사가 그곳에 임하였습니다. 그 120명의 제자들, 그곳에 모인 성도들에게 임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성령 충만을 받고 방언으로 기도하고 나가서 주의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 베드로가 성령에 충만하여 주의 복음을 전할 때 5,000명, 3,000명씩 회개하고 주께 돌아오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 초대교회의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그때부터 교회가 세워지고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병든 자가 고침받고 죽은 자가 살아나는 기적의 성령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이래서 주의 복음은 유대인뿐만 아니라 온 이방인들까지 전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 강림 주일날 임했던 성령의 역사의 출발이라는 것입니다.
이 성령의 역사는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심령에 함께 하심으로 우리가 하나님 자녀되고 우리가 세상을 향하여 그리스도인으로서 당당히 하나님의 자녀임을 드러낼 수 있는 신앙의 온전한 기본과 기틀이 되는 것이 성령의 은혜인 것입니다. 이 성령의 은혜를 받은 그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귀한 존재들이 저와 여러분입니다.
아멘.
역사적인 사실 앞에 이 역사적인 팩트, 그 성령의 역사가 지금 초대교회에 임했던 성령의 은혜가 나와 함께 하고 있고 그 맥락을 이어가는 존재가 저와 여러분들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이 사실을 날마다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성령의 역사하심과 성령의 강력한 증거들을 날마다 확인하시고 그에 부합한 성령과 함께 강한 하나님의 성도 그리스도인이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그러면 성령이 성전 삼아 사는 우리는 어떠한 신앙의 모습을 보여야 할까요? 아니, 성령이 함께하는 자들은 어떠한 신앙의 열매를 맺어야 될까? 여러 가지 신앙의 열매를 많지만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 에베소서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따라합시다. 술 취하지 말고
술 취하지 말고
성령 충만함을 받읍시다.
성령 충만함을 받읍시다.
네, 여러분 술에 취하지 말고 에베소서 5장 10절, 18절 말씀처럼 술 취하지 말고 성령에 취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술 취하지 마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문제 하나 낼까요? 어떤 사람이 간밤에 3차까지 술을 마셨어요. 먼저 포장마차에서 소주를 마셨어요. 그러다가 배가 고파서 중국집으로 가서 짬뽕 한 그릇에 꼬량주를 마셨어요. 집에 가는 길에서 맥주를 마셨습니다. 자, 이 사람이 총 마신 술의 도수는 몇 도일까요? 이런 모르죠. 소주는 25도, 꼬량주는 45도, 맥주는 7도입니다. 그러면 계산해 보십시오. 도합 몇 도를 마신 걸까요? 여러 가지로 생각하지 마세요. 답은 졸도예요. 졸도. 네. 그냥 졸도됐어요. 또 독한 술을 짬뽕이라는 것을 짬뽕에서 마셨어요. 졸도됐어요. 여러분, 에베소서, 사도 바울이 에베소서 성도들에게 술 취하지 말라 그랬을까요? 이 에베소 도시라는 곳은요, 정말 번화한 도시요, 방탕과 향락의 도시였어요. 그래서 이 에베소는 이 술의 신 바카스를 섬겼어요.
그래서 이 에베소 사람들에게는 일종의 자랑거리가 하나 있었는데 뭐였냐면 술에 취한 채 거리에서 비틀거리는 것을 자랑스럽게 여겼어요. 그리고 알렉산더 대왕은 술 마시기 대회를 해마다 열었어요. 이 에베소에서. 그래서 그때 너무 많이 술을 마셔가지고 죽어나가는 사람이 엄청 많았답니다. 이런 도시가 바로 에베소 도시였어요. 근데 사도 바울은 거기에 맞게, 그 비유에 맞게 너희가 그렇게 술 취하지 마라. 너희가 그렇게 방탕하지 마라. 너희들 술 취하는 것이 너희들의 삶의 목적이 아니라 그 너희들의 그 환경에 의해 지배받는 그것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술 취하지 말고 성령 충만 받으라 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 이 말씀의 의미는 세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명령문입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함을 받으시길 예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이것은 받아도 좋고 안 받아도 좋은 것이 아니라 당연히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사람, 성령의 인친 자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요. 제가 한번 이런 설교를 한 적이 있어요. 술 취하지 말라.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 이건 뭐냐? 술에 무엇이 문제가 되어서 술 취하지 말라고 할까요? 알코올이 문제입니다. 네. 우리가 내 의지보다 알코올에 의지하다 보니까 우리가 살이 판별이 흐려지고, 그렇듯이 우리가 술 취하지 말듯이 알코올에 의지하지 말듯이 반대로 성령에 인친 사람은 성령을 전적으로 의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성령을 전적으로 의지하십시오. 이것은 명령형입니다. 반드시 성령을 의지해, 성령을 100% 의지하는 이 삶을 살아요. 그리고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는 것, 계속적인 명령문이에요. 한번 받아서 거기에 족한 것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이 성령 충만함을 받아야 돼요. 한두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앞에 설 때까지 충만함을 위해서 간구해야 되고 구해야 되는 것이 성령 충만함. 그리고 이 명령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내린 명령입니다. 왜요? 성령 충만함이 아니면 술 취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의 신앙의 삶에 그렇게 패배하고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없기 때문에 성령 충만함을 그리스도인들은 반드시 받아야 됩니다.
그럼 이 성령 충만함 우리가 어떻게 우리 안에 받을 수 있고 그 성령의 충만함 속에 우리가 살아갈 수 있습니까? 여러분, 순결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왜요? 성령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순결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순결한 신부의 영성을 소유하는 자들이 돼요. 두 번째로는 화평을 추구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성령이 거하시는 곳은 늘 화평이 거하시기 때문에. 세 번째로 구별되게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리라. 여기서 거룩하다는 말은 구별되었다라는 그러한 뜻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과 우리를 구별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성령 충만함으로 거룩한 삶을 사는 자와 그렇지 않은 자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거룩히 구별한 삶을 추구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런 자들에게 성령 충만함의 은혜가 넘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두 번째로 어떻게 성령 충만을 받은 자의 모습에는 어떠한 결과가 나타나냐? 두 번째로는 따라합시다. 삶에 신령한 노래가 넘친다.
삶에 신령한 노래가 넘친다.
에베소서 5장 19절 말씀이 있어요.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라. 여러분, 성령 충만한 사람의 첫 번째 특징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믿음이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는 것이 아니에요. 예언하는 능력도 아니에요. 천사의 말과 같은 방언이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단순해요. 마음속에 이 신령한 노래, 이 신령한 찬양의 고백들을 가지고 있는 자가 성령의 충만한 자라는 것입니다. 새 노래가 있어요. 성령의 충만한 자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신령한 노래의 간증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무엇이냐? 여러분, 신령한 노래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부르는 이 찬송가, 물론 신령한 노래예요. 세상의 노래와 달리 하나님이 나의 주 되시고 예수가 나의 주 되심을 우리의 삶 가운데 경험되어짐으로 말미암아 그 주님을 확실히 고백하며 그 주님의 살아있음을 고백하는 간증, 이것이 바로 신령한 노래예요. 여러분, 그렇게 여러분의 삶 가운데 주님을 고백하며 주님을 노래할 수 있는, 그 경험하며 노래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 그 증거가 우리 마음에 있을 때 그런 사람이 부르는 찬양은 신령한 노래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신령한 노래를 부르는 그러한 사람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그러한 노래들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소유되길 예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러한 자들이 바로 성령 충만한 자의 첫 번째 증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히피족이라는 사람들 아십니까? 히피족. 이 1960년대 미국에 아주 엄청나게 불어난 문화적인 어떤 그런 것에 의해서 발견된, 생성된 사람들이죠. 기성세대에 대한 반발로 극도로 자유주의를 표방하던 사람들. 머리를 깎지 않고 덥수루하게 길러요. 슬리퍼를 신고 맨발로 다닙니다. 통기타를 치면서 세속적이고 방탕한 노래를 부릅니다. 또 마리화나를 피웠습니다. 아무데나 노숙해요, 이 사람들. 머리 확 하고 기르고 우리 학생들 봤죠? 네, 기타 들고 그냥 방랑하는 노숙자, 이게 히피족이에요. 그런데 미국의 이 시대에 척 스미스라는 가스펠 교회 담임 목사님이, 이 척 스미스 목사님이 이 히피족 대상으로 목회를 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왔다 갔다 해요. 주 대상이 히피족입니다. 여러분, 예배 드릴 때 깔끔하게 드려지고 원래 그래야 되는 게 정상이잖아요. 그런데 그 교회는 어떻습니까? 히피족들 마리화나 피우면서 슬리퍼 질질 끌면서 머리는 길고 씻지도 않고 그리고 예배 드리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교회에서 자기도 하고 그냥 노숙하며 그런 사람들이 교회 가득한 거예요. 교회가 고민에 빠졌어요. 야, 이 사람들을 더 이상 어떡하냐. 교회 이미지랑 전혀 안 맞는 사람들이 계속 왔다 갔다 하니까 교회도 더러워지고 교회 이미지도 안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당회가 결성되어서 이 히피족 사람들을 어떻게 할 것인가. 아니, 가면 갈수록 히피족들이 떼거지로 몰려오는 거예요, 교회. 그래서 오죽했으면 그 가스펠 처치는 히피족 교회다. 정말 더러운 교회. 이런 평이 났어요. 결단이 기로에 쓴 거예요. 그래서 척 스미스 목사님이 아니다. 우리가 이 사람들을 외면하면 누가 이 사람들을 돌보겠느냐. 교회 카페트 좀 드려도 된다. 교회 안에 좀 냄새가 많이 나도 된다. 이 사람들을 받아들이고 이 사람들을 주의 그리스도인으로 키우자 라는 결단을 가지고 당회가 결정을 내렸어요. 그런데요, 그 결정이 내린 이후로 히피족들이 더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 히피족들에게 변화가 일어났어요. 세상 노래를 부르고 세상에 반항된 사고들을 가지고 있던 이 히피족들이 어느 날 변하기 시작하면서 그들이 교회에 나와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이 노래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가스펠송이었어요. 우리가 지금 부르고 있는 복음송이었어요.
술에 취해 방탕한 노래를 부르던 사람들, 그러나 복음으로 감화를 받고 성령께서 그들의 마음속을 인도할 때 그들이 변화를 받아 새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신령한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가스펠이에요. 고백이 있는 찬양이에요. 이 신령한 노래를 부르는 자들, 이게 바로 성령 충만함을 받은 자들의 모습입니다. 그냥 아무 노래가 아니라 변화되어 그 하나님을 변하게 하신 그 주님을, 예수님을 마음속으로 중심으로 드리는 간증의 찬양. 이 가스펠과 이 신령한 노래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흘러넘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 삶을 갈구하시길 바랍니다. 그 노래를 갈구하시는 그런 성도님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말씀을 맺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성령 강림절을 통하여서 우리들에게 주어지는 귀한 메시지, 그것은 두 가지입니다. 너희가 너희 안에 존재하는 분이 성령임을 기억하며 그 성령이 성전 삼아 거하시는 곳이 우리의 심령임을 기억하고 그 성전 삼아 계시는 성령과 함께 세상의 방탕한 삶이 아니라 세상을 대변하는 술에 취한 자가 아니라 오직 성령의 충만함과 성령의 취함을 받아 온전히 우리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 그 하나님을 간증하며 고백하며 체험하며 드리는 삶의 신령한 노래를 그렇게 부르며 나타내는 하나님의 성령 충만한 사람이 되어라. 이것이 오늘 성령 강림절에 우리들에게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임을 기억하시고 그 삶을, 그 신앙을 우리가 열심히 살아내며 그 성령의 온전한 인도하심을 통하여서 우리 안에 초대교회에 임했던 그 성령이 임하여 우리들에게 베풀어 주신 기적의 역사들이 우리 안에 날마다 경험되어지는 믿음의 사람이 저와 여러분들 되길 예수 이름으로 부탁드리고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